이 집회를 그냥 했는데 명예훼손, 협박, 스토킹, 업무방해 저희한테 고소장이 들어왔어요.
그거는 명백한 무고죠. 그 무고는 정말 중대한 범죄입니다.
물론 고소의 자유는 있다는 걸 압니다. 고소 고발을 너무 남발해요. 수사받는 당사자는 범죄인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그럼요. 네. 그래서 피해자 진술을 다 듣고 이 사람에게 좀 몰입한 상태에서 피의자 조사가 이루어지니까 일단 우리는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조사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약식명령이라든지 구공판 재판을 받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이때 변호사님을 이제 그때 쓰는 거예요.
네.
이미 늦었다. 열심히 사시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멈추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불륜 잡는 헌터 공룡아빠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나라 대한민국 최고의 형사 전문 변호사님이시죠. 김남오 변호사님 함께 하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저번에 저희가 우리 청주에 경찰서 갔었을 때 그 영상을 보고 댓글들도 많이 남겨주고 그러셨는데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또 변호사님과 상담하기 위해 또 제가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네.
얼마 전에 그 지방 춘천에 가서 저희가 캠페인성 이 불륜하지 말자, 불륜 방지법 제정안 촉구 이 집회를 그냥 공공의 이익적으로 했는데 저희한테 고소장이 접수가 됐어요.
네. 네. 네.
<laughs> 근데 너무 웃긴 것은 그 고소장의 내용이 상대가 누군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네.
그런데 너무 웃긴 건 첫 번째 명예훼손, 협박, 스토킹, 업무방해 이렇게 4개를 <laughs> 저희한테 고소장이 들어왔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너무 어이가 없는 게 아마 도둑이 지발저린다고 그래서 저희한테 고소장을 좀 넣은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지금 변호사님 들어보셨는데 지금 기분이 좀 어떠세요?
그러니까 집회를 했다는 것만으로도 명예훼손, 협박, 스토킹 당연히 성립하지 않고 그걸 만약에 신고하려면은 뭔가 허위사실 꾸며냈어야 될 텐데 그거는 명백한 무고죠.
네네. 네네.
그 무고는 정말 중대한 범죄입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오늘 김남오 변호사님과 함께 하는 이유가 무엇냐면 지금 사안처럼 저희는 정말 말 그대로 표현과 나에 대한 생각을 얘기하거나 이런 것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가해자가 피해자인 양 고소하는 이런 고소를 남발하는 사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 무고가 참 좀 심각하다라고 생각해서 오늘 이렇게 찾아뵙게 됐는데, 그러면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무고가 맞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그 무고임을 밝혀서 무고 자체가 범죄니까 우리가 피해를 입었으니 고소를 해야죠.
이게 지금 왜 이렇게 지금 심각하고 제가 김남오 변호사님과 이렇게 얘기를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우리나라가요, 물론 고소의 자유는 있다는 걸 압니다. 근데 고소 고발을 너무 남발해요. 이러면 제일 첫 번째 문제가 바로 우리나라 수사권. 이 수사하시는 경찰관 분들이 굉장히 고생하실 뿐만이 아니라 아무 잘못도 없는 사람이 조사를 받으러 가야 되는 상황이 생긴다는 거죠.
네.
즉 저희 같은 경우도 엄연한 회사고 취재하고 또 여러 가지 이런 거에 대해서 일을 하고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을 많이 차지하고 있는데, 고소 고발을 남발하다 보니까 저희들이 업무에 지장이 너무나 많습니다.
네. 네.
요즘 들어서 불륜 상간자들 뿐만이 아니라 이 성폭행도 마찬가지예요.
네.
진짜 이 근거도 없는데 무조건 고소장을 접수를 해서 이 고소장에 들어가면 수사받는 당사자는 범죄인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그럼요. 네.
그래서 정말 진짜 범죄자가 되는 경우도 있고, 진짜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혐의도 없는데 구속돼가지고 피해본 사람들도 계속해서 있다라는 거죠.
네.
누군가가 고소를 넣었어요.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자기는 나는 잘못한 게 없는데, 그래서 경찰서에 가서 나는 있는 그대로 얘기하면 되겠다.
네. 네.
그러면 나는 무죄를 받을 수 있다 라고 생각해서 찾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네.
이렇게 되면 문제점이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모든 수사관이 그렇지는 않지만은 보통 피해자 진술을 먼저 듣습니다. 그래서 피해자 진술을 다 듣고 이 사람에게 좀 몰입한 상태에서 피의자 조사가 이루어지니까 일단 우리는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조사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조서 같은 것도 어쨌든 우리가 말한 그대로 적히지가 않거든요.
네네.
자칫 조금이라도 불리하게 되면은 혐의 인정에 너무 불리해집니다. 보통 이제 저희 같은 법률 전문가 변호사들의 진술 코칭을 받고 들어가시는 게 좋고요.
네.
수사하시면서도 언제든지 이의 제기를 하거나 진술을 바꾸거나 그리고 잘못되어 있는 거를 정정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혼자서 가서 대응하기는 힘들죠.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게 정말 맞는 게 저도 공감을 합니다.
네.
저도 자랑은 아니지만은 정말 많은 고소건들이 들어오고 우리나라 간통죄가 폐지가 된 다음에 형사처벌 조항에 빠지니까 이것이 잘못됐고 피해자들을 대변해서 얘기만 해도 명예훼손죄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업무방해, 협박, 스토킹 한 적이 없어요.
맞습니다.
그럼 고소장이 접수가 되면 저는 그거를 당연히 나는 이게 아니다라고 증빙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무엇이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경찰관 분께서는 피해자의 진술을 먼저 받았기 때문에 저를 일단은 뭐 범죄자로 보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범죄에 가담한 사람으로 인지하고 수사를 하기 때문에 오히려 역으로 내가 범죄자가 될 수 있다는 부분을 말씀 주신 거죠.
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일 포인트는 그거예요. 물론 금전적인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금전적인 걸 아끼기 위해 내가 내 스스로 수사관을 만났다가 어떤 결과가 이루어지냐. 내가 재판에 넘어가고 검찰에 넘어가고 재판에 넘어가면 약식명령이라든지 구공판 재판을 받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이때 변호사님을 이제 그때 쓰는 거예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이때는 이미 늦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에게는 집회의 자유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그것도 정식적인 절차를 밟아서 저희가 진행을 하게 된 거고, 국가가 보장하고 있는 이 혼인제도를 지키기 위해 간통죄 폐지 때문에 피해자들이 죽어가고 있다라고 캠페인성으로 외쳤는데 이게 어떻게 고소가 가능한지 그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네. 혹시 그 집회를 하시면서 뭐 누구를 특정할 수 있는 발언이나 행위를 하셨습니까?
네네. 전혀요.
뭔가 간통을 한 거를 빌미로 뭔가 해악을 고지하거나 그런 사실이 있나요?
네네. 네네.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저희는 정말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이건 정말 명백한 무고라고 보입니다.
무고죠.
네, 맞습니다.
그럼 무고 고소가 들어가겠네요.
네, 맞습니다.
참 이런 분들, 피해자분들이 저와 같은 상황들이 굉장히 많은데 막 발만 동동 구르고 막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 변호사님께서 좀 많이 우리 피해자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뭐 형사사건도 많이 하지만 불륜과 관련된 상간소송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피해자가 가해자가 되지 않도록 공룡아빠와 함께 성심껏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대한민국이 점점 변질돼가고 있습니다. 가정이 파탄이 나고 자녀들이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이 고통 저희 공룡아빠와 김남오 변호사님과 함께 여러분들 위해 나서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상담이나 궁금한 사항 저 공룡아빠와 김남오 변호사님과 함께 상의해 보시기 바랍니다.